연기책을 어떻게 쓰면 되는지 가장 도움이 됐던 두 권을 소개를 하자면 그 경험을 사용해서 연기를 하면은 도움이 될 거예요. 연기책을 어떻게 쓰면 되는지 그 방법, 제가 썼던 방법을 공유해 보도록 할 텐데요. 먼저 저는 그 연기학원에서는 정기적으로 자기의 역할이 정해지잖아요. 예를 들어 작품이라든가 아니면 그 한 씬, 장면의 과제가 주어진다던가 그럴 때마다 한 씬에 한 권의 책을 읽었어요. 그러면서 연기학원에서는 준비하는 기간이 한 달 정도 길게 있으니까 이 한 권을 정해가지고 읽어가면서 챕터마다 뭘 준비해가지고 가야 되는지 자세하게 적어져 있고 예시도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를 보면서 내 캐릭터는 이럴 때는 어떻게 했을까라던가 대본을 보고 어디에서 그 감정 변환이 일어났을까 그거를 책을 따라가면서 하나하나 그 대본 분석을 했어요. 예를 들어 어떨 때는 이 책이었는데 제 캐릭터가 나가봐야 된다고 화나고 좀 슬퍼하는 상태에서 그 카페를 나가는 장면이 있었어요. 이 책에서 상대방이 날 잡기를 원하는 사람은 반대로 박차고 나간다고 하더라고요. 왜냐하면 잡아주기를 바라는데 막 슬그머니 슬그머니 움직이면은 상대방한테 별로 큰 영향이 없잖아요. 쟤는 나가려는 건지 말려는 건지. 근데 박차고 나가니까 그게 상대방한테 큰 영향을 줘서 상대방이 잡아주는 거죠.
그거를 실제로 그 장면을 수업 시간에 했더니 선생님이 그 에너지가 좋았다고 하면서 다른 친구들한테도 리사 같은 에너지를 가지고 들어오라 그래가지고 그게 진짜 도움이 많이 됐었던 거가 기억납니다.
네, 그리고 제가 그 연기 책을 많이 읽어봤잖아요. 그 중에서 가장 도움이 됐던 두 권을 소개를 하자면 첫 번째는 이거 감독을 위한 영화 연기 연출법인데요. 이거는 감독뿐만 아니라 배우들한테도 세세하게 어떻게 그 캐릭터를 만들어 나가야 되는지 실제로 적용을 했었던 배우들 일화라든가 예시가 많이 들어있어서 이해하기 쉬울 거예요. 근데 이것도 처음에 연기 막 시작하자마자 읽었었는데 그때는 좀 와닿지가 않았어요. 그냥 아, 이런 방법이 있구나 정도였는데 연기 학원에서 여러 가지 배우고 나서 이거를 다시 읽으니까 아, 이게 그때 쌤이 말했던 그 뜻이구나 라는 게 더 이해가 돼가지고 이거는 그 초보자분들도 그렇지만 연기학원에서 연기를 배운 적 있으신 분한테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책은 이거 연기하지 않는 연기인데요. 이거는 진짜 제가 한때는 대사를 읽을 때 교과서 읽기라는 말을 들었는데 그냥 감정 없이 그냥 일직선으로 그 톤의 변화 없이 쭉 읽었었거든요. 근데 이거를 읽고 나서 그게 많이 바뀌었어요. 변화가 있었어요. 이거는 되게 자세하게 어떤 거를 해 나가야 되는지 차근차근 있는 건 아닌데 연기 방법이 좀 다른 연기책이랑 달랐어요. 어떤 거냐면 지면에서 떼어읽기라는 건데 이 캐릭터는 어떤 삶을 살아왔고 그런 거를 다 내면을 먼저 정하라고 했잖아요. 근데 이 책에서는 대사가 제일 중요하다. 대사에 모든 답이 있다라는 거를 얘기하는 책입니다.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대사를 읽는 거예요. 한 줄씩. 그런 다음에 대사를 안 본 상태에서 자기한테는 그 대사가 무슨 뜻이 있는지 한 다음에 대본을 보지 않고 말하는 거죠. 내 자신과 연결시키는 게 가장 큰 힘이 되기 때문에 그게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도 처음에 좀 잘 안 된다고 싶으면은 자기가 맡은 캐릭터의 내용과 비슷한 경험이 있으면 그 경험을 사용해서 연기를 하면은 도움이 될 거예요.